빨리 좀 먹어 이거 좀 남았다.
유빈아 원슨 한 번만 해봐.
아
이거 우리 베이스랑 언더다이나 조심해봐.
네. 저 일단 그냥 B방 먹고 있을게요. 아예.
바로 먹어.
빠르게.
삑삑삑삑삑.
빠르게 먹을게요 B방.
아.
이거 방.
내리막 전진 있었어요.
내리막.
그리고 아, 나 샤도바가 너무 심하게 나는데? 내리막 있어. 사다리 방향 조심해야 돼요.
내려봐.
다운 내리막 다운.
야, B소리 줘요?
해봐 해봐 해봐. 유빈아 아 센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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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치. 뒤치만 봐 유빈아.
센치.
아 나 죽었다 이거. 어, 아니 이거 왜? 폭빅이 얼마나 나는 거야?
야 내리막 필 내리막 필. B구도 B구도 P70.
이거 같이 봐요 저희.
유빈아 내리막 하나 질렀어. 은주 필짜리. 아이고.
아이고.
내가 방 봐줄게. 내가 방 봐줄게.
농구 형 농구 농구.
농구랑 방이야.
나 피가 없거든. 오빠 농구 들어오는 거 안 보이게 봐봐. 아, 왜 나 피었어?
나이스.
아,
아,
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
어우.
아 이거 어디서 점프하고 온 거야?
간단해. <laughs>
가스 타고 온 거 아니야?
아니 가스 타고 온 느낌이 아니어서 깜짝 놀랐어.
거기 포 온다. 유빈아 거기 포 온다. 언더다이나 온다. 범준아.
내려 지는 거.
아, 모네 드세요.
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.
방 입구.
방 방.
방 입구 있어요.
제가 폭 까봐야겠다 그냥.
요번에 A 빠르게 해볼까 아니면 방 버리고 아예?
형, 네 형. 네, 좋습니다 형. 아 거기까지만.
월샷 쏜다.
범준 기다려.
아 근데 한번.
범준 기다려.
아 월샷.
어어어 어.
가자 보자 가자 가자.
가 가 가 가 가 가. 어.
나 총알 빠졌다.
뒷길. 대문순아.
대문스나에 안 보이는데.
뒷길 은주. 어 잡았네.
맞아 맞아.
월샷.
뒷길이랑 다 안 보였어.
아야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보자.
어.
아 이거 먼저 보이구나.
별다리에 뒷길 이제 빼고 본다. 맞나요, 뒷길?
사운드 사운드.
어 어.
오.
이거 다 올 거야 다 올 거야. 어우 까비.
아, 근데 진짜 잘 쏜다.
아비.
나도 이거 쓰고 싶다.
103?
아니, AK.
하. 이번에 언더다이나 조심.
이거 B입구 조심. 저 B입구 그냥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.
범준아 갈거 뭐야 왜 계속 겹쳐 나랑.
언더 모르지, 철미.
다운 방 다운 방 다운.
나이스.
아 방 버릴게요
철미 나라?
야 은주 필.
그냥.
아, 철미 지른다.
범준아 가봐.
언더 조심해봐, 철미 지른다.
다운 다운.
이거
나이스.
농구 하나 있고 농구 하나 있고
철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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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미.
아,
농구 하나 있고 농구 하나 있어.
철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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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미.
형 이거 버릴게요 형. 건축 버릴게요.
야 철미 필 철미 필 철미 필.
B 셋이요 우리 B 셋.
삐 안에
저희 B 셋이어서 네 B 셋이요 저희.
아 그래? 해봐 해봐. 철미 필 있어. 어 돌격반 돌격반.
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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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나이스. 얘 몰라 얘 몰라.
농구 조심 농구 조심.
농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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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구예요. 나이스.
네.
들었어 들었어.
나 자꾸 억울하게 죽네.
브리핑 했잖아.
아,
아, 뭐, 아우.
아, 폭이 두 개나.
오케이. 이거 사운드 있다 이거. 저 삐고 하나 있는데 여기?
요번에 뛰겠는데? 철미씨랑 다 막혔을 것 같긴 해. 우리 언더 사운드인가?
내리막 사운드. 내리막 사운드.
내리막 필, 내리막 필.
대형 필.
내리막 둘, 내리막 둘.
대형 하나 더.
내리막 하나 더에 센칠. 각기 45.
아, 이거 용역인데 이거? 용역이 형인데 이거? 형 이거 A 갈래요? 용역이 이거 B?
아 근데 이미 언더랑 에방 다 먹혀있을 것 같긴 해.
아, 형 제가 살짝씩 풀려 가볼게요.
철미씨랑.
내리막, 내리막 둘, 내리막 둘에 센칠.
아 왼쪽 왼쪽 왼쪽.
어디 내리막?
우리 그 딱 내리막 경사진데.
형 다운, A방 다운이긴 한데.
나이스.
형 저 A 빠르게 갈게요 그냥.
아 가봐자 가봐자.
사운드, 점프 사운드 아니야?
점프 사운드 맞는데?
아 4호도 P60 P60 P60.
아, 아이고.
까비.
아 이게 왜?
아, 어두워서 안 보인다.
반응이.
아, 저 B방 빠르게 먹어볼까 이거.
다이나, 다이나.
아까 그 방낚시 확인. 포커스 포커스 방낚시 다운이야. 방낚시 다운이야.
아.
운전한대.
그니까.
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?
나 센부 갈 거야. 나 센 갈 거야.
센질러도 되긴 해.
아, 야, 우리 언더 질렀다. 다시 빠진다. 다시 빠진다.
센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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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치. 센치 있다 이거.
이거 빨리 가야 돼. 우리 걸렸어?
아 앉아봐. 앉아줘요. 앉아줘 앉아줘.
아, 이거 복형 필, 복형 필.
살 때 안 해.
아 셨어요.
아 뭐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야?
나 피가 없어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피가 없어. 어차피 없어, 피가.
발이 너무 느려.
아.
아니 언더
이거 언더도 지른다.
언더 내가 아, 저 턴이
다이 나와서. 에롱 폭 온다. 에롱 폭 온다.
언더 내가 받을게. 턴
아, 월샷 맞았다.
모나리자 아니야 그러면?
A 있다. 언더 있다. 언더 있다.
그런 거 같은데요?
언더 건우 형? 건우 형 같아요 언더.
알이 왜 이렇게 씹히는 거야?
나도. 아, 아, 진짜.
올려드릴까요?
운전한대?
아, 건우 형 필. 아.
어디?
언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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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혔어. 아, 건우 형 P3이야. 아, 이거 계속 저렇게 보고 있네.
먼저 먹혔어요?
방 다운.
네, 먹혔어요. 근데 P3이라서 뺄 거예요 아마.
어 나이스. 소프트 잘 잡았다. 소프트 잘 잡았다.
어, 뭐야?
아 바꿨다.
아 이거 스나
스나로 바꿨다 이거.
잠깐만.
바꿨다. 언더스나다.
B로 가.
형 이거 A 둘 A 둘 A 둘 A 둘 A 둘이 언더.
나 이제 그러면 다시 열로 올라가야겠는 걸.
진짜 지금 내리막 스나 다운.
B로 가자. 내리막 질러도 될 것 같아.
이거 언더 피 센치 스나 오는 거 피. 나이스.
다운.
어, B 안에 있는 거 아니야 하나?
네, 피 하나 있어.
라플 있어요. 라플.
라플이 아.
무조건 라플이에요. 무조건 라플이에요. 아 용혁이 형.
라플 가자. 사다. 아, 왜 이렇게 되는 거야?
하고 언더.
언더에
아 피크 피크 피크. 아 형 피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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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치.
아, 피치 쓰나, 어.
27이래 지현아.
아 피치 스나였네.
네.
쓰나야, 쓰나.
17에 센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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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칠.
아, 방박 사운드도 내리막 조심해봐 유빈아.
아 내리막 있다. 내리막 올라온다.
어디로?
방박으로 가는 모션.
까비.
아.
아, 이거 잘 질렀는데 사다리 타고 방으로 갔어야 돼. 언더 갈 게 아니라. 아.
그 건우 형 그 언더에서 그거 뭐지? 그 얇게 쬐는 거 그거 하고 있어서 조심.
헬멧 들어가 볼래? 쏙?
쏜다.
언더 또 있다 이거 건우 형.
이거 뭐지?
내리막 스나.
사람인가? A급 폭 우리가 간 건가?
아닌 것 같은데?
이건가?
아, 원상 원상.
어, 뭐야. 우리 팀인 줄 알았다, 진짜로.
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
이거 농구스나 같은데?
우리 저쪽으로 붙자 지현아.
어.
아 오케이. 아 어.
이거 스나 짤 수가 있으니까.
B가 로이드 형 스나거든.
나 방 들어갈게.
아, 우리
유빈아 기다려봐.
농구 삐꾸 스나.
방은 없는 거야? 없으면 내리막 유빈이한테 붙어줘 웬만하면.
뭐, 누구한테부터?
나이스.
유빈이한테.
아, 유빈이 어디 있어?
언더 하나 더.
네.
아, 언더?
아이고
아 폭 내리막 폭
나이스.
B 있어.
맞았다.
B 안에 B 설대 라플 B 설대 라플.
유비 설치.
우리 B 정리 가면 돼.
어, 가자. 같이 가자, 유빈아.
나 뒤치만 본다.
설대 설대 설대.
네.
B까지.
아, 야, 뒤치 온 건가? 나 어디서 죽었는데?
형 필 필
삐꾸 삐꾸 필 필 필 필.
삐꾸.
필인데 B 설대 쪽. B 설대 오른쪽.
형 방 간다. 방 간다.
방으로 방으로.
방으로 가는 모션.
나이스.
나이스.
어, 나이스 브리핑.
나 누구한테 죽었는지도 몰라.
나이스 브리핑 라브.
은주, 은주.
원준하는데 아마 센칠에서 맞은 것 같아요.
언더다이나 조심하고.
이거 한번 폭
에이,
<coughs>
이게 맞아?
아
와 나 이거 여기까지. 형
언더 사운드.
어.
어,
형 제가 예방 째드릴게요.
나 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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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.
더 앉아?
방, 피, 아, 내리막이야?
방 안에 내리막 내리막.
뭐야, 뺐어?
이거 예방이라 언더 몰라요?
예?
내리막.
아, 삐입고.
이거 피치스나 내리막 지른다.
사우드 스나까지.
내리막 질러. 내리막 질러. B7스나 있었고.
둘 다
아, 폭발. 장난해.
막아보자. 3라면.
데저트 때 무조건 가져가면.
아니야, 이거 막아보자.
아 네요. 일단 막아보고. 저 일단 아 이거 B방 많이 나오나?
어?
B방 내리막 한번 질러보고 싶은데. 나 B설 때에서 있어야겠다.
폭 있는 사람 A 올래?
형 저 갈게요. 저 폭 있어요.
나 센터 볼게.
방박.
아, 방박스나 P47.
방박.
방박스나 P47.
방박 이터널.
이터널즈님. 아, 나
폭 조심.
A A 나 혼자야.
뭐야, A 한 명 건드미.
나 가는 중, 저 가는 중, 저 가는 중, 지금 가는 중. 지금 가는 중.
이거 방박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어어. 혼자 폭 까줄까? 에방 입고 폭?
어 아니야 아니야. 안 까도 될 것 같은데.
이거 방, 유빈이야 방.
아, 방.
어. 이거 원샷.
유빈아 방박 있어? 방 있고 아, 들어왔다 이미.
그런 거 하나 다운.
나이스.
하나 더 있을 때 이터널즈님 P40 나이스.
가자.
예스.
가자, 먼저 가자, 먼저 가자, 먼저 가자.
방인 없어? 방박 몰라, 유빈아?
나 언더만 보고 있어 방금.
방박 클리어? 적대필 확인.
잡아, 먼저 잡아버려.
내가 먹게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내가 먹게.
나이스.
내가 먹을게 그냥.
까비.
<laughs> 한잔해.
내 거였는데. 어 이겼잖아 한 잔에.
몰라.
나 이거 폭 한번 갈게.
만들어 봐야지. 나 이제
로이더 폭 맞았어요. 로이더 폭 맞았어요. 혼자 내가 또 갈게.
올려줄게, 올려줄게.
어.
아, 이거 내리막.
내만 봐줄래요?
내랑 지른 거 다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용민이 형 제가 거기 붙을게요.
아, 이거 방.
A.
빼도 돼, 빼도 돼, 빼도 돼.
나 어떡하지?
B7 숨어볼래?
빛을 낚시 좀 할게.
아 이거 언더 모르구나.
아니야, 월샷 맞았어, 갑자기. 아, 볼 때가 너무 많아, 방에
방 안에 폭 안.
내리막 다운.
있으면.
너 내리막 조심하고.
네 형.
정리 올 거야, 정리 올
내리막 하나 더.
내리막이랑 네.
거야.
나이스 뭐. 혼자 이거 A 붙어줄게, 붙어줄게. 저 언더 잠깐 버릴게요.
아, 방박에 연주 있는 것 같거든?
내리막 포
먼저 나 이거
어 나 필이야 나 필이야.
먼저 너 언더 봐. 먼저 너 언더 봐.
어.
월샷.
푸딩 자리가 차라리.
오케이, 오케이. 방박 라플이에요?
아야.
어.
내리막 스나.
내리막.
내리막 스나 다운.
나이스.
아, 방인. P66.
가자 이거 A 버리자.
아, 이거를?
A 봐.
나이스.
아 근데.
방인 클, 라방 통으로 볼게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내리막 나이스. 뭐. 아.
나 이거 삼거리 폭 하나만 까볼게.
먼저 가. 내가 이거 바로 폭 나도 한번.
아 A 끝났다. A 한번 가줘야 돼.
아, 저 왔어요, 저 왔어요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 다운. 이거 돌격반 필, 돌격반 필.
혼자 앉아.
몰라, 빛을 낚시할래, 짜증나.
앉아, 앉아.
돌격반 필.
27 낚시? 빡센데 그건?
혼자 우리 위아래 둘 다 보자. 먼저 이거 위아래 둘 다.
너무 막 하는데?
위아래 위아래 보자, 위아래 보자.
되나? 아니면 유빈이랑 포지를 바꿔.
어, 나 이미 왔어.
이거 돌격반 필.
챈했다.
내리막 정내리막
다음번에 바꾸자.
A 월샷 하나.
센부. 센부 P69.
아, 왔어.
먼저
아다리가 자꾸 왜
내가.
내리막 가줘야 돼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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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가 할게. 나 이거 언더 봐줄게. 이거 언더나. 아, 언더 질렀다. 아, 이거 뭔 애들이야.
나이스. 삐입고 하나.
아 이거를?
내리막 둘.
내리막 둘에 방 이거 다 삐다
까비.
음.
먹구나. 내리막 있어 근데.
내가 언더 볼게, 유빈아.
스나가 아까 내리막.
어 잘 죽었다. 음.
알아.
어우.
나이스. 어어. 버리고 어. 에이코 폭 안 맞았고?
오빠 여기 올라갈래? 아니야?
응 아니야. 나 방폭 대기야.
먼저 앉아있어. 나 갈게. 가는 중. 이거 안 돼.
네, 우리 플레이어 내리막 죽으면은 너가 센치 땡기는 거야. A 버리고.
오케이.
A는 한 명만 보면 돼.
먼저 너가 가.
내가 할게.
너.
어, 제발.
먼저 가.
방이 사운드 들을 수 있나?
언삼 있어요, 언삼. 돌격반. A구에서 깐 건가, 이거?
아.
먼저 사우드포, 먼저 사우드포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아, 폭 끝났어. 그 와중에 짜증나네.
아, A 내가 소프트도?
아, 언더도 질렀어.
하나 빠진다. 하나 빠졌어.
P45.
하나 에방, 하나 에방, 하나 에방. 하나 에방.
그만 와.
이거 월샷설인가 보다.
절대 안 해. 뒷길 사운드.
에방 다운.
뒷길 사운드 우리야?
아니야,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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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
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,
아니야. 저
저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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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예방이에요. 저 예방이에요.
아니야. A구 스나. A구 스나.
아 입구 스나까지.
에이코 스나 설대 하나 있겠지.
까비.
아 어렵네.
까비.
이거 3 다 막으면 되긴 하네.
되게.
다 막아야 돼. 하나 설 주고 끝이야. 쌓이면 끝이야. <clears throat>
내가 한 번 더 깔게. 한 번 더 깔게. 아, 근데 이거 얘 언더를
나 있는 곳에 왜 자꾸
타이밍을
방인.
방이 빠르겠다. 혼자 갈래?
아 방 패스했다. 방 패스했다.
그냥 내리막 공원 다운 다운이네.
먼저 이거 다시 A 올 수도 있어.
내리막을 내가 봐야 되나?
어?
언더를 몰라. 아이고.
그리고 내리막 필. 은투님 필.
오빠 방 패스.
먼저 너 언더.
아 들어왔다, 들어왔다.
그래 B 버리자 이거. 아, A 버리자. A 버리자.
필 다운. 하고
그리고
A 들어와.
방 사운드.
사다리.
이거 B.
이설대 안에 삐꾸 나왔어. 한 명 설하러 간다.
아, 아, 제발 살려줘.
2명.
설 주면 끝이야. 어 끝.
근데 어떻게 못해, 나는.
아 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
아,
응.
아 그러네.
자살고 자살고 자살고.
나 자살 안 되는데?
낙사해 낙사 낙사 낙사.
먼저 낙사해요.